자, 우리가 자, 일단 이제 변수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뭐 변수는 하나의 값을 저장할 수 있고 primitive 타입이라고 해서 총 8가지입니다. 그죠? 문자, 숫자 중에서 정수 네 가지, 실수 두 가지, 논리형 boolean 한 가지, 캐릭터, 바이트, short, integer, long, float, double, boolean인데 캐릭터는 2바이트 쓰죠. 숫자 정수는 바이트는 1바이트, 1바이트, short는 2바이트, integer는 4바이트, 예, long은 예, 8개 예, 바이트를 씁니다. 그죠? 예. 또 실수 같은 경우에는 4바이트짜리, 8바이트짜리, float, double, 그 다음에 boolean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합니다. boolean은 1바이트를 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8개의 자료형이 예, 기본형이라고 하고요. primitive 타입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primitive 타입을 하지만 사실은 참조형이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서 지금 우리가 주로 많이 쓰는 것 중에 문자열을 다루는 건 없어요. string 타입이라고 해서 없어요. 문자열도 많이 쓰거든요. 문자열을 저장했다가 문자열을 다루는 것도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래서 기본 타입에서 빠져있기 때문에 이걸 어디서 구현을 하냐면 string 타입이라고 해서 클래스를 만들어서 구현을 해놨어요. 클래스. 예. 얘하고 얘하고는 분류가 다릅니다. 이거는 primitive 타입 기본형이라고 하는 거고요. 클래스로 뭔가 이제 우리가 만들면요, 그 클래스 타입이라고도 하고 참조형이라고 합니다. reference 타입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구현을 해서 기존에 이제 없던 것들도 이렇게 구현합니다. 그리고 wrapper 클래스라고 해서 자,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예, 대문자 C로 시작하는 자료형이 있었고요. 바이트도 마찬가지로 대문자 B로 시작하는 거, short 같은 경우에도 대문자 S로 시작하는 거, int 같은 경우에는 full word로 integer라는 I가 대문자인 integer라는 wrapper 클래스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long도 예, LONG라는 L자가 대문자인 거, float도 마찬가지고죠. 더블도 앞에 D로 시작한 더블이 따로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wrapper 클래스라고 하는 거는 기본 자료형을 감싸는 클래스라고 하는 거예요. 감싸 안고요. 거기에다가 필요한 어떤 상수값, 속성을 더 추가하고 그 다음에 뭔가 변환할 때 사용하는 method들을 더 때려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클래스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클래스 시간에 그걸 또 자세히 또 다루고요. 객체를 만들어서 이제 사용하는 프로그래밍 방식이 OOP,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인데, 객체를 찍어내는 빵틀, 뭐 객체가 빵이라고 하면, 붕어빵이라고 하면 붕어빵틀의 역할을 하는 게 클래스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클래스가 하나의 자료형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객체 이제 찍어서 쓰는데 실제 이제 자료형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객체는 이제 주소가 4바이트짜리 이제 주소를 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16진수로 이제 표현을 할 때 총 8개의 자리를 이제 씁니다. 16진수 한 자리는 4비트로 표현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고 좀 더 논리형, 문자형, 정수형, 실수형 각각 메모리상에서 사용하는 바이트 수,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Boolean 바이트는 1바이트 쓰고 character short는 2바이트, integer float는 이제 4바이트 쓰고요. 8바이트 쓰는 게 이제 long하고 더블입니다. 그래서 1비트, 자, 8비트가 모여서 1바이트가 되고 실제 이제 정수 표현을 할 때 그 비트 중에 제일 앞에 있는 한 비트를요, 예, 따로 떼서 0일 때는 양수, 1일 때는 음수라고 해서 부호 비트로 사용해서 정수를 표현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이제 가수부와 지수부 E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이제 지수부입니다. 따로 이렇게 사인 비트, 지수부, 가수부 나눠서 부동소수점, 자, 이게 이제 표현을 하는 건데 이게 이제 보통 이제 범위가 좀 큰 정밀도가 높은 그런 이제 숫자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 자, 변수 선언하고 사용을 해야 되는데 한 줄에 그냥 이렇게 선언하면서 스코어라는 이걸 선언하면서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리고 아직 이제 예제로는 안 돌아봤는데 string이라는 자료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문자를 저장하는. 그래서 이렇게 string str은 new string 해서 요거 이제 new라는 또 키워드도 따로 쓰고요. 이런 형식도 다시 이제 익히셔야 됩니다. 사실은 이제 new 뒤에 있는 이 뒤에 있는 이 부분은 명칭이 따로 있습니다. 생성자라는 명칭입니다. 이건 클래스 시간 할 때 그때 또 다시 설명을 또 들으셔야 되고, 이렇게 이제 객체가 heap 영역에 객체로 만들어지게 되면 이 객체를 접근할 때 직접 주소가 아니고 간접 주소라고 해서요. 실제 이제 이 str이라는 변수는요, 이 객체가 저장되어 있는 주소값만 가집니다. 값 자체를 가지는 게 아니라 이 객체를 찾아가기 위한 주소값만 가져요. 그래서 참조 변수라는 그 이름이 붙인 이유가 그거예요. 가면 값이 있는 게 아니라 값을 찾을 수 있는, 값을 찾을 때 이용할 수 있는, 값을 찾을 때, 값을 여기 접근할 때, 이 객체를 접근할 때 참조할 수 있는 주소가 들어있다. 그래서 참조 변수. 참조 변수는 참조 주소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string 타입, 클래스 타입의 객체를 하나 생성을 하면 heap이라는 영역에 객체가 생기는데 이 객체를 접근을 하려면 주소가 필요해요. 그 주소를 이 참조 변수 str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객체 시간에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 null을 지려면 이 안에 이 객체를 가리키고 있는 주소를 null로 만들게 되면 더 이상 접근이 되지 않습니다.
명명 규칙은 우리가 이제 자바 시간에 많이 이제 이렇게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거고, 잘 모르겠다 하시면 이렇게 하세요. 처음에 이제 우리가 클래스명은 첫 번째 글자가 대문자로 시작한다. 그 외에는 소문자로 시작한다. 어떤 method 명이라든지 변수 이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소문자로 시작한다. 그리고 상수 이름은 다 대문자로 작성을 한다. 그 다음에 카멜 표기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변수명을 만들어 줄 때 여러 개의 단어가 붙어서 만들어진다 하면 두 번째 단어부터는 그 두 번째 단어, 세 번째 단어 이렇게 계속 붙어서 하나의 어떤 이름이 완성이 된다 하면 두 번째 단어, 세 번째 단어의 첫 번째 글자를 대문자로 이렇게 해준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특수 문자 쓰는 거는 좀 예외적으로 쓰기 때문에 그냥 변수 이제 method 명이나 우리가 이제 변수 이름을 이제 쓰실 때는 소문자로 영문자, 소문자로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 이제 영문자로 소문자로 시작한 다음에 뒤에 숫자 같은 거 섞어서 쓰실 수가 있다. 예. 그래서 대문자, 소문자 또 자바에서는 구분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죠, 그죠? 예. 그다음에 예약어 쓸 수 없습니다. 그다음에 숫자로 시작하면 안 된다. 예. top 10은 괜찮아요. 이렇게 영문자로 시작하기 때문에 특수 문자는 밑줄하고 달러만 가능합니다. 그죠? 클래스 이름은 첫 글자를 항상 대문자로 씁니다. 아직까지 클래스 안 나갔습니다. 그렇지만 명명 규칙이기 때문에 클래스의 이름을 붙이는 방법 중에 나머지는 비슷한데요. 클래스 이름은 첫 번째 글자를 무조건 대문자로 해야 됩니다. 파일로 우리 파일명을 저장될 때도 보면 대문자로 시작하는 파일명이 되어야지만 오류가 안 납니다. 클래스명도 첫 번째 글자가 대문자, 파일명도 첫 번째 글자가 대문자, 동일하게 이름이 붙여져 있어야 되고요. 여러 개 단위일 때는 아까 카멜 표기 했을 때 클래스명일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죠. 첫 번째 글자만 대문자, 자 L, S 이거 대문자로 넣어주고요. 두 번째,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첫 글자만 대문자로 해주시면 되죠. 상수 이름은 다 대문자로 해주시는데 두 개의 단어가 붙어서 하나의 이름을 만든다 하면, 상수 이름을 만든다 할 때는 단어 단어 사이에 언더바, 밑줄, underscore, 요 밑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변수는 변하는 수, 변수는 변하는 수 이렇게 볼 수는 있지만 뭔가 값을 하나를 저장하는 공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상수는 변하지 않는 수. 근데 이 상수라는 건요, 변하지 않지만 한 번은 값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자바에서는 한 번은 상수 선언해 줄 때, 새로운 상수 선언해 줄 때 내가 이 대문자를 사용해서 상수 이름을 정해주고요. 거기에다가 값을 한번 넣어줄 수 있어요. 그 이후에는 수정을 할 수 없습니다. 예, 한 번만 값을 저장할 수 있다는 얘기는 그런 얘기고요. 자, literal은 값 자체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값 자체.
그래서 integer, character, string, 예, literal을 표현할 때, 자, 정수값은 이렇게 integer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따옴표 없이 그냥 숫자만 넣으시면 되고요. 소수점 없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작은 따옴표, string 같은 경우에는 큰 따옴표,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상수 나오는데 여기 max 상수명 대문자로 되어 있죠. 예를 들어서 상수 선언해 줄 때 앞에 final integer, 자, 상수 여기 숫자이기 때문에 integer 넣고요. final이 들어갑니다. 더 이상 예, 이 값을 변경할 수 없는 예, 그런 이제 만들어라 해서 final이 붙고요. 100이라는 값 대신에 max를 쓰시면 되겠죠. max가 100입니다. 그래서 이 상수는 다른 값을 이렇게 대입해서 바꿀 수가 없다. 예. 그런 뜻이고요. Literal하고 접미사에서 boolean 같은 경우에는 뭐 true, false 두 가지가 있고요. 아, 일단은 뭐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작은 따옴표 붙이면 되는데 유니코드 표기하실 때는 작은 따옴표 안에다가 슬래시 u 한 다음에 10진수 진수 4자리 예, 유니코드 넣으시면 되고요. Escape code라고 해서 이 따옴표 안에 역슬래시 t, 뭐 역슬래시 n, 주로 이제 역슬래시 t는 탭, 예, 탭 간격만큼 띄울 때 이렇게 쓰고요. 역슬래시 n은 줄바꿈 할 때 쓰는 escape code입니다. 바이트 타입으로는 요 영역에서 표현 바이트 한 바이트에서 표현할 수 있는 정수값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소스도 2바이트에서 표현할 수 있는 정수값 넣어주시면 됩니다. Integer는 이제 4개 바이트, 4바이트에서 표현할 수 있는 정수값 넣어주시면 되는데 0, 0이 앞에 이렇게 붙어서 100은 100인데 0, 1, 0, 0. 자, 이건 10진수가 아니고요. 8진수입니다. 숫자 앞에 0이 붙으면 8진수. 다음에 숫자 앞에 0x가 붙으면 이건 16진수 예, literal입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실수 같은 경우에는 integer 기본 이제 우리가 숫자 넣으면 integer 타입이고요. 디폴트입니다. Long 타입으로 literal 주고 싶다 하면 L이라고 붙여주셔야 돼요. 소문자 대신에 대문자 붙이는 게 낫고요. 실수 같은 경우에는 더블이 기본입니다. 더블. 그래서 우리가 뒤에 F 안 붙이면요. F 안 붙이면 기본적으로 double. D를 붙여주셔야 되는데 더블은 디폴트이기 때문에 D를 안 붙여도 됩니다. 그래서 뭐 소수점 있는 literal을 우리가 값을 대입해 줄 때 소수점 있는 숫자를 이렇게 실수를 넣어주시면 기본 double literal이 됩니다. 근데 명시적으로 뒤에 F, 대문자 F나 소문자 F를 쓰시면 예, float 타입의 예, 실수 형태로 literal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표기할 때 10.0을요, 10점이라고 해도요, 이 자바에서는 10.0인 줄 예, 인식을 합니다. 연산할 때 10점, 여기 0 빠졌네 하더라도 예, 요 10.0으로 인식을 하고요. 점 10은 앞에 0이 빠졌죠. 0.10인데 0이 빠졌더라도 예, 0.102로 인식을 합니다. 자, 10 뒤에다가 F, 자, float 타입의 자, 숫자 10인데요. Float 타입이라는 얘기는 실수형이죠. 그래서 얘가 어떻게 바뀌냐면 10.0으로 바뀝니다. 10.0. 요 표기가 이 표기와 같다는 겁니다. 3.142의 3F라는 얘기는 여기 가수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요거 지수 부분입니다. 3.14 곱하기 10의 3승인데 자, 이게 지금 F가 붙었기 때문에 이 전체 내용은 실수, 자, float형 실수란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3.140.0F하고 동일하다는 겁니다. 1, 2는 1 곱하기 10의 1승입니다. 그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요 지수를 표시하는 e가 보통 들어가면 정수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실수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10.0이라는 숫자와 동일합니다. 자, literal은 그 자체로 값을 의미를 하는데, 자, 뒤에 자, 접미사 L, long을 의미합니다. 그죠? F, float를 의미합니다. D는 더블 의미하지만 이것만 아시면 되죠. 기본적으로 정수는 integer다. 자, 실수는 더블이다. 그래서 정수에 자, long 타입 쓸 때는 L 붙이고요. 실수에 예, 그 더블 타입 아니고 이제 float 타입이죠. Float 타입 쓰실 때는 F를 붙이면 되겠다. 그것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지역 변수, 변수의 기본값과 초기화인데 요거는 뒤에 이제 클래스하고 할 때 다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역 변수는요, 사용되기 전에 반드시 초기화, 초기화는 뭐겠습니까? 변수를 만들고 나서 값을 처음에 한번 넣어주는 거죠. 그죠? 넣어줘야지만 그 다음에 어떤 연산식에서 값을 꺼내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역 변수는 사용되기 전에 반드시 값을 넣어줘라. 초기화를 해줘라. 자, 이것도 규칙입니다. 예. 지역 변수 같은 경우는 초기화가 자동적으로 안 돼요. 그래서 자, method 내에 있는 변수를 지역 변수로 하는데 얘네들은 초기화, 그러니까 literal 해당 요 자료 타입이 맞는 값으로 기본 값으로 초기화를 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오류가 납니다. 초기화 없이 그냥 쓰려고 하면 오류가 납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클래스 배우시면 클래스에서 사용하는 변수가 있어요. 우리가 멤버 필드라고 하는데 그놈은 자동으로 초기화가 돼요, 또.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뒤에 이제 클래스하고 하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여기까지 예, 정리를 좀 하고요. 더 있는데 예, 조금 나눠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